안녕하세요, 마니입니다. 요즘 이에스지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에스지는 기업 경영에서 필수로 꼽히는데요. Environment, Social, Governance의 각각 앞글자를 딴 비재무적 친환경 사회적 책임 활동을 뜻합니다. 탄소 중립으로 인해 너도 나도 ESG 경영을 위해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고 있는 가운데 유럽연합에서 비재무 정부 보고인 환경, 사회, 지배구조 공시 의무가 한층 더 강화됐는데요. 해당 지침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일 효력이 발생해 이천이십사 회계연도부터 기업 규모 등에 따라 단기적으로 의무 공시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것으로 말만 ESG 경영이라고 했던 기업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지에 대해 정보를 공개하게 되었는데요. 이것으로 우리나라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될까요? 이에스지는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기업과 투자자의 사회적 책임이 중요시되면서 이천 년 영국을 시작으로 유럽 등 많은 나라에서 도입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자산총액 이조 원 이상의 상장사는 ESG 공시 의무화가 적용되고 이천삼십 년부터는 모든 상장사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미 이에스지를 실천하고 있는 기업들도 많이 볼 수 있어요. 당근마켓은 중고물품 재사용으로 환경보호에 기여했고 지역사회 기반 서비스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했으며 상호 존중적이고 수평적인 조직문화를 보유한다는 경영 철학으로 이에스지를 지키고 있답니다. 배달의 민족은 일회용품 줄이기, 친환경 포장재 사용과 지역사회를 위한 방학도시락 운영, 배달원들의 근무환경 개선으로 순환경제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대기업에서도 친환경을 필두로 ESG 경영을 도입하고 있는데요. 지에스그룹은 친환경 경영으로 신사업을 발굴하겠다며 바이오 영역의 스타트업을 육성하여 친환경 바이오 소재 생산 및 활용, 폐기물 오염물질 정화 및 재활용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식음료 기업에서는 이제는 익숙해진 무라벨 음료부터 페트병을 종이로 바꾼다든지 플라스틱 용기 두께를 줄여 사용량을 감축하는 등 제품 패키지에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에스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기업 투자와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ESG 성과가 좋아야 지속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여 투자가 따라오는 것이죠. 이십일 년 삼월 시멘트 업계는 정부의 이공오공 탄소 중립 실현에 맞춰 순환자원 재활용을 극대화하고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등을 목표로 ESG 경영을 선언했습니다. 시멘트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와 메탄가스 등 환경오염의 주범을 대량으로 배출하기 때문에 환경오염 산업이라는 꼬리표가 붙기도 했는데요. 이에 시멘트 업계는 굴뚝산업 이미지를 친환경 산업으로 바꾸기 위해 다른 산업보다 선제적으로 ESG 경영을 도입하여 순환자원 재활용을 핵심 키워드로 삼았습니다. 환경오염을 막기 위해 석회석을 대신할 대체 원료를 개발했고 유연탄을 폐플라스틱, 폐타이어 등 가연성 폐기물로 대체하여 시멘트를 제조해 순환자원으로 재탄생시켰는데요. 하지만 소비자 주권시민회의는 시멘트 업계의 환경개선 설비 투자 없이 폐기물 설비 투자만 확대하면 안 된다며 ESG 경영이 맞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에 시멘트 업계는 공급 대란이 와도 이에스지가 먼저라며 공급 대란의 위험을 감수하고 천억대의 설비 교체 투자를 진행하고 ESG 관련 위원회를 신설하는 등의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ESG 경영이 전 세계적으로 화두가 되고 있는 가운데 유럽연합에서는 ESG 공시 의무를 한층 더 강화한다며 EU 기업 지속가능성 보고 지침인 EU 씨에스알디를 발표하였습니다. EU 씨에스알디의 요지는 말로만 ESG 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정보를 공개하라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이에스지가 권장이었다면 씨에스알디는 필수가 된 것이죠. 특히 공급망 실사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로써 기업의 인권 현황, 환경오염, 온실가스 배출량 등을 자체 조사해 문제가 있으면 해결을 의무화한다고 합니다. 이는 우리나라 기업에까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공급망 실사를 통해 ESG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거래를 중단하여 수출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씨에스알디에 따른 공시 의무가 발생하는 기업은 시가총액 상위 백 대 기업 중 삼십 퍼센트 이상이 포함된다고 하는데요. 씨에스알디법은 이르면 내년부터 적용될 수 있다고 하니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에 따른 준비를 서둘러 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해요. 하지만 ESG 경영 수준이 미흡해 수출이 어려울 수도 있는 기업이 절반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칠월 대한상공회의소에 따르면 수출기업 삼백 개사를 대상으로 ESG 실사에 대한 대응 수준을 조사했더니 응답 기업의 오십팔 점 일 퍼센트나 대응 체계가 없다고 답했고 이십칠 점 오 퍼센트는 사전준비 단계이며 십 점 팔 퍼센트가 실사를 진행하고 있고 삼 점 육 퍼센트만이 실사와 피드백까지 진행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씨에스알디법이 코앞으로 다가온 시점에서 하루라도 빨리 대응 체계를 마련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속 가능성을 위해 더욱 강력해진 기준 씨에스알디. 전문가는 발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선 씨에스알디에서 정한 비유럽연합 기업 공시 대상 범위에서 한국 기업이 어디에 있고 의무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확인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씨에스알디는 기업이 직접적으로 배출하는 온실가스뿐만 아니라 협력사 등과 같이 간접적으로 배출하는 온실가스 배출량, 인권, 노동 환경 등을 보기 때문에 만약 기준에 해당된다면 데이터 수집 시스템과 인프라를 구축할 것을 당부했는데요. 이미 대부분의 유럽 기업들은 준비를 마쳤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막 ESG 공시 의무화가 적용되는 시점에 더욱 강화된 기준에 맞춰야 하는데요. 우리나라도 글로벌 흐름에 뒤처지지 않도록 준비를 단단히 해야 할 것 같네요. 이상 마니였습니다.